만약 내일이라도 당장 세상에 종말이 닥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벌써 몇 주 전쯤이었는데요. 우리 저희 교구의 셀장님들과 함께 이런 묵상 질문을 놓고 대화했던 적이 있어요. 만약 오늘이 여러분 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다양한 대답들을 하시더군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고, 또 그간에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 내가 미워했던 사람들을 그 마지막 날에 만나보겠다 말씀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세상의 끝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그래서 내 인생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떨까요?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실제로 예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오실 그날이 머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종말의 날이 자신들의 당대에 올 거라고 그렇게 굳게 믿었던 것이죠. 바울도 아마 그와 같이 세상의 끝날이 곧 이르게 될 것이라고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26절에서 그는 임박한 환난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29절에서는 그때가 단축하여졌다, 앞당겨졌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세상의 외형은 곧 지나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언급합니다. 주님께서 오실 그날이 곧 임하리라고 그렇게 확신을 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함께 생각해 볼까요? 만약 주님이 곧 오시리라는 이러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제 종말의 순간이 머지않았다, 시시각각 가까워지고 있다면, 그래서 그 환난의 때가 곧 도래한다면, 그러한 세상의 멸망을 앞두고도 결혼은 의미가 있는 것인가? 뭐 사람마다 선택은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단 하루라도 같이 살고 싶습니다. 결혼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제 곧 세상이 멸망하게 될 텐데 결혼이 무의미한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생명의 삶 표제와 같이 결혼과 재혼에 대한 사도적 권면은 바로 이러한 바탕, 곧 후자와 같은 생각의 바탕 위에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임박한 환난과 종말의 때가 머지 않았다는 그러한 확신에 토하여서 혼인에 대한 자신의 부정적인 견해를 펼치고 있죠.
26절에서 바울은 아주 명확하게 말합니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게 뭐냐면 그냥 혼자 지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38절에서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혼인을 하지 않는 것이 이 마지막 때에는 더 좋다라고 그는 명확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 오늘날 이 바울이 전하는 이 말씀을 읽고 아, 맞아, 독신이 더 좋은 거야, 비혼이 더 좋은 거야 라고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매우 극단적이고도 위험한 태도겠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대로 당시에 바울이 어떠한 생각의 바탕 위에 서 있었는지를 헤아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요컨대 바울은 환난과 종말의 때가 임박했다고 생각했고 이러한 바탕 위에서 그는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사람이 혼자 지내는 것이 더 좋다라고 말이죠. 바울은 결코 이러한 자신의 주장이 확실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단정지어 말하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여러 차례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하는 대신에 내 의견이다라고 얘기하고요, 내 생각이다, 내 뜻이다 거듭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는 자신의 말하는 것이 결혼에 관한 어떤 절대적인 판단 기준이 될 수 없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자신의 뜻과는 다른 선택을 하는 이들, 곧 결혼하지 않기를 자기는 바라지만 결혼하는 자들도 잘하는 것이라고 부드럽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 나타난 바울의 권면 속에서 어떤 결혼에 대한 확실한 기준을 얻으려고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그보다 우리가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이것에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죠. 바울이 말한 그대로 이 세상의 외형은 곧 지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지 이 세상의 외형은 곧 지나가게 될 것이다. 이러한 종말론적인 신앙을 지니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일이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기에 좀 주목해야 할 겁니다. 언젠가 세상의 끝날이, 그리고 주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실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는 예수님 말씀하신 바 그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도래하게 될 것이니 말이죠. 또 예수님께서 여러분 그런 말씀도 하시지 않았습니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어떻게 했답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정작 홍수가 나서 그들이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다. 우리도 그렇게 되어서는 아니 되겠죠. 사실 바울의 염려하는 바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봅니다. 세상 마지막 때가 오고 있는데 다른 것에 마음 빼앗겨서 세상 일에 염려하는 데 골몰하여서 있다 보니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고 살까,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사는 것 아니겠는가. 바로 바울은 그와 같은 염려를 본문에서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이 바울의 정신을 우리가 좀 깊이 헤아렸으면 좋겠어요. 곧 사라져버릴 세상의 외형이 아니라 정말로 중요한 것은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죠. 본문 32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그분의 일에 마음을 쏟으면서 살아가라. 이것이 참으로 마지막 날이 가까워져 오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종말론적인 신앙을 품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주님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그저 세상에 보이는 것들, 외형적인 것들에 골몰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분의 일에 마음 쏟으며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 바로 그것이야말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기대하고 있는 바로 그것이라고 믿습니다. 언젠가 마주하게 될 환난과 그 종말의 때에 주님께서는 당신께 소망 둔 이들을 찾으실 겁니다. 여러분, 이를 기억하시고 주님께 늘 소망을 두고 살며 환난과 종말의 그 마지막 때를 늘 깨어서 준비하고 예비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